지금부터는요. 이제 지금부터 요 이후부터는요. 여러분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헌법의 기본 원리 앞에서 선생님이 출제 포인트로 한번 잡았습니다. 어떤 출제 포인트다? 단독으로 나옵니다. 물론 난도가 많이 높진 않아요. 하지만 단독으로 한 문제 자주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 집중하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 개념 디딤 한번 다시 넘어가 볼게요. 헌법의 기본 원리와 관련되어 있는 개념 디딤 펴나셨죠? 이제부터 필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이십이 쪽에 이제 필기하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헌법의 기본 원리라고 하는 거는요. 헌법을 총체적으로 지배하는 지도 원리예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자, 이게 쉽게 비유를 들어주면요. 어, 예를 들어서 학교마다 좀 학교를 추구하려고 학교를 이렇게 쭉 이끌어 나가려고 하는 그 방향이 다를 거예요. 아, 무슨 뜻이냐면은 어떤 학교에서는요. 아, 우리 학교는 학생들의 좀 진로, 꿈을 많이 찾아주자. 우리는 관련된 막 직업 체험 이런 걸 많이 해주자 라고 하는 내용으로 무언가 뭐 규정이라든지 학교 교육과정이 짜여질 수도 있죠. 혹은 어떠한 학교는 이게 지도 원리 쭉 끌고 나가는 방향성을 결정할 때 우리는 뭐니 뭐니 해도 학업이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학업 성취도야. 우리는 이 학업 성취도를 높이기 위해서 막 많은 시간을 공부에 투자하자라고 하는 학교도 있을 거예요. 혹은 어떤 학교는 우리는 약간 예술적인 감각을 키우는 거를 목표로 해. 학생들의 꿈과 끼 그리고 예능과 관련된 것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짤 거야 라는 식으로 학교가 운영될 수도 있는 거죠. 막 이런 학교라면 축제도 막 다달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어요? 즉 어떤 지도 원리에 따라서 운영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부터 공부할 헌법의 기본 원리는 뭐다? 헌법을 총체적으로 지도하는 지도 원리다. 헌법이 추구하는 근본 이념들이 무엇인지를 이제부터 살펴볼 겁니다. 자, 우리 헌법의 기본 원리 개념 디딤은요. 간단하게 우선 제목 먼저 적어볼게요. 여러분 이십이 쪽 개념 디딤에 똑같이 이렇게 네모칸 여섯 개 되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랑 순서대로 한번 일단 먼저 기본 원리 머릿속에 넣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국민주권주의입니다. 두 번째는 자유민주주의고요. 세 번째는 복지국가의 원리입니다. 네 번째는 국제평화주의 같이 적어주시고요. 다섯 번째, 평화통일 지향입니다. 마지막은 문화국가의 원리입니다.
자, 선생님이 헌법의 기본 원리 시험에 단독으로 출제된다라고 했습니다. 시험에 단독으로 출제될 때 여러분 일단 여섯 가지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어떤 제시문이건 뭐 헌법 조항이건 만났을 때 아, 이게 이 원리구나 라고 꺼낼 수 있으니까요. 되셨어요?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복지국가의 원리, 국제평화주의, 평화통일지향, 문화국가의 원리 여섯 가지입니다. 자, 우리 이 여섯 가지의 의미를 간단하게 개념 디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볼게요. 국민주권주의입니다. 자, 우리 국민주권주의는요, 정말 쉽게 국민이 무엇을 갖고 있는 거냐면요, 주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주권이 뭔데요? 한 국가에서 최고가 되는 법이요. 즉, 주인이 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요, 국가의 주인은 결국 누구예요? 국민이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국민이 결국 무엇을 갖고 있다? 주권을 갖고 있다. 따라서 모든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하는 내용까지 여러분이 국민주권주의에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자유민주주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유민주주의는요, 이 원리와 이 원리가 결합한 거예요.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는 이 원리와 이 원리가 결합한 거예요. 뭐랑 뭐가 결합을 했을까요? 뭐, 뭐랑 뭐가? 음, 자유주의랑 민주주의가 결합했어요. 약간 허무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 지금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 당연히 자유민주주의 딱 봐도 자유주의랑 민주주의가 결합했겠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겠는데요. 사실 이렇게 적은 내용 자체가 시험 문제에서 제시문으로 그대로 출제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원리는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요. 혹은 뭐 이 원리와 관련된 실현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요. 그리고 이 원리를 설명할 때 자유주의와 민주주의가 결합한 원리이다. 혹은 자유주의를 조금 풀고 민주주의를 좀 풀어서 설명한 다음에 이러한 원리들이 결합한 원리이다 라고 하는 워딩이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일단 머릿속으로 넣어주세요. 자유민주주의 어떤 식으로 출제된다? 자유주의와 민주주의가 결합한 원리이다 라고 하는 게 출제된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복지국가의 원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국가 원리는요, 모든 국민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자. 근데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해서는요, 국민 혼자만의 힘으로는 힘듭니다. 어떻게 하자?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자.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모든 국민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자라고 하는 걸 복지국가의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네 번째 국제평화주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였냐고요? 지구예요, 지구. 모를까봐 내가 여기다 써놨어. 월드.
지구야. 정말 지리 선생님들이 보면 깜짝 놀랄 일이에요. 지구예요. 지구. 국제평화주의 간단해요. 우리나라만 그냥 잘 사는 걸로 끝나지 말자. 우리 인류 평화를 위해서, 인류 평화, 국제 평화를 위해서 모든 나라들이 힘을 합쳐서 노력하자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는 국제평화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제 평화통일지향입니다. 평화통일지향도 뭔가 이름에서 여러분이 느끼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거예요. 남북분단이라는 현실을 반영한 원리입니다. 즉, 우리는 통일을 할 때 어떤 방법을 추구하자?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일을 하자라고 하는 거를 평화통일지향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마지막 문화국가의 원리입니다. 문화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쉽게 문화국가의 원리는요, 크게 두 가지 갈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든 국민의 문화의 자율성을 인정하자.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자율성을 인정하되 국가가 어느 정도는 나서서 문화 발전을 도모하자 라고 하는 내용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우리 문화국가 원리는 뭐라고요? 개인의 문화의 자율성을 존중해주자. 그리고 두 번째, 국가가 어느 정도 문화를 계승해주고 보호해주고 발전해주자 라고 하는 내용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은요, 헌법의 기본 원리 여섯 가지를 요렇게 의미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어요. 이 의미 자체는 아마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이거 머릿속에 넣고요. 이제 선생님 옆으로 넘어가서 헌법의 기본 원리 빈칸 채워보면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교재 한번 보세요. 이십이 쪽, 이십삼 쪽에 헌법의 기본 원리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뭔가 공통점 찾았나요? 각각의 기본 원리들 모두 다 어떻게 설명되어 있어요? 의미, 관련 규정, 실현 방안, 의미, 관련 규정, 실현 방안 이런 식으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는 방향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공부하는 방향 먼저 설정해주고 공부합니다. 의미는 우리 개념 디딤을 통해서 한번 봤습니다. 관련 규정, 몇 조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 교육과정에서 묻지 않습니다. 자, 우리 몇 조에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몇 조일까요? 막 이렇게 묻지 않아요. 단 여러분 거꾸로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 규정을 보고 이게 어떤 원리인지는 맞추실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몇 조 몇 조를 외우는 게 아니다. 관련 규정을 보고 이 규정에서 어떤 원리가 도출되는지는 여러분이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제 우리 실현 방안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각각의 기본 원리들은요.
실현 방안과 관련된 내용이 시험에 굉장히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이 실현 방안을 조금 외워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이 실현 방안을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실현 방안을 외울 때 의미와 연결시켜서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국가 의사를 결정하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 국민 주권주의가 되는 겁니다. 자, 주권이 뭔데요? 결국 안으로는 최고성, 밖으로는 독립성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권리죠. 즉 국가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그 힘이요. 그게 누구에게 있다고요? 국민에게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우리 주권 선생님이 쉬운 표현으로 뭐라고 했었죠? 주인이 될 수 있는 권리라고 했었죠. 결국에 국가의 주인은 누가 되는 거예요? 국민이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이거를 적은 이유가요. 이 내용에서 실현 방안을 조금 뽑아내 볼 겁니다. 그 전에 관련 규정 한번 살펴볼게요. 뭐 어렵진 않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라는 점을 통해서 국민 주권주의 우리 뽑아내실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실현 방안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선생님 여기에서 유추해본다라고 했어요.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에요. 비유를 들어볼게. 예시를 한번 해볼게. 자, 여러분 학교에서 축제해요. 체육대회 만약에 한다라고 쳐요. 축제나 체육대회에서 가끔 이런 슬로건 나와요. 축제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우리 이번 체육대회의 주인공은 여러분이에요. 막 이렇게 하는 슬로건들 막 이런 게 나오는데 생각해봐요. 주인이라면 뭐 해야 돼요? 내가 축제의 주인공이라면 어디 교실 구석에서 강당 구석에서 핸드폰하고 이렇게 누워 있어야 돼요? 아니죠. 내가 이 축제의 주인이라면은 축제에 참여해야 되는 거죠. 이 축제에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 야, 우리 이렇게 하자. 야, 다른 부스 운영은 이렇게 한대. 야, 이 부스는 애들이 많은데 왜 우리는 안 올까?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래? 라고 목소리를 내고요. 참여를 해야지 내가 주인으로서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거겠죠. 그겁니다. 국가의 주인은 누구다? 국민이다. 그럼 국민이 참여해야 돼요. 국민의 참정권, 국가 정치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들을 보장을 합니다. 자, 이 참정권 안에는요, 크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민주적 선거제도의 규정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민투표권입니다. 자, 우리는 선거를 통해서 우리를 대표하는 대표자를 선출할 수 있는 거고요. 국민투표를 통해서 헌법 개정안이나 국가의 중요 정책을 국민들의 목소리를 내서 결정할 수 있는 거였죠. 자, 우리 둘 중에 직접 민주제 요소와 관련되어 있는 건 무엇일까요? 이거 선생님이랑 앞에 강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바로 국민투표권과 관련된 내용이겠죠. 이 내용은 직접 민주제 요소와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세 번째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내용 적고 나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복수정당제, 두 번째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는 겁니다. 자, 우리 복수정당제라고 하는 거는요, 정당을 쉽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단체라고 일단 생각을 하세요. 우리 아직 안 배웠으니까 정당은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단체인데 그 단체를 여러 개 두는 거예요. 즉, 다양한 정치적 의사를 형성할 수 있겠죠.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쉽게 정당이라는 게 뭐라고? 정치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목소리를 모을 수 있는 단체예요. 그 단체가 여러 개 있어야지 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통로가 여러 개 있는 거겠죠. 따라서 복수정당제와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나의 자유로운 정치적 의사 형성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내 목소리를 자유롭게 낼 수 있도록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가 국민주권주의였습니다. 국민주권주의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다. 주인으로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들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자유민주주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요, 두 가지가 결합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뭐랑 뭐요? 그렇죠. 자유주의와 민주주의가 결합된 정치 원리입니다. 자유주의는 뭐냐면요, 쉽게 개인주의를 바탕으로 여기가 포인트예요. 개인의 자유존중을 근본 가치로 삼아 국가 권력 간섭을 최소화하려는 정치 원리를 자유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뭐 민주주의는 우리가 어렵지 않죠. 지난 시간부터 배웠던 내용들, 국민적 합의에 근거해서 국가 권력이 정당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중요한 건 뭐다? 자유민주주의는 자유주의와 민주주의가 결합한 원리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관련 규정에서는요, 자유민주주의와 관련된 내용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유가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우리는 확보해야겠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겠다. 정당은 그 목적, 조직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된다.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해산한다. 라고 자유민주주의와 관련된 헌법 규정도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실현 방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국민주권주의를 설명할 때에요, 실현 방안 하기 전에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다 라는 거를 통해서 실현 방안을 유추했어요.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자유민주주의도 핵심 포인트 먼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포인트는요, 바로 이겁니다. 핵심 요소, 기본적 인권의 보장.
자, 지금부터는요, 기본적 인권의 보장을 위해서 과연 이 핵심적인 요소를 위해서 어떤 실현 방안들이 있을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법치주의입니다. 자, 이 법치주의 바로 지난 강에서 공부했던 내용이죠. 법치주의가 없다면요, 즉 통치자의 자의적인 지배, 인치가 있다 하면은 기본적인 인권이 보장되지 못하겠죠. 따라서 법치주의, 법에 따른 지배를 통해서 핵심적 요소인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각종 기본권을 보장하려고 하는 내용도 연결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민주주의 내용과 한번 연결시켜 보세요. 그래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건 국가 권력의 정당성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조금 일단 쓴 다음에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요. 상향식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얘들아, 상향식이 뭐냐면은 위를 향하는 거야. 국민들이 국가를 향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상향식 의사결정 과정도 자유민주주의의 실현 방안 중에 하나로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실현 방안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 권력이 함부로 인권을, 국민을 통제할 수 없도록 장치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 권력이 이를 함부로 침해할 수 없도록 장치 같은 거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 장치 중에 하나가 바로 적법 절차의 원리입니다. 국민의 자유와 권리에 대해서 국가의 자의적 제한을 금지하는 거예요. 즉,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제한하려고 할 때에는 법에 적혀 있어야 돼. 쉽게 적법한 법의 절차와 형식 등등에 따라서 해야 돼 라고 하는 걸 바로 적법 절차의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이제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 권력을 어느 정도 제한하는 장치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권력 분립이고요. 공정한 재판을 위한 사법권의 독립. 결국에 궁극적으로는 둘 다 무엇을 위한 겁니까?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거겠죠. 궁극적으로. 되셨나요? 자, 이제 우리 마지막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복수정당제를 기반으로 하는 자유로운 정당활동의 보장입니다. 어? 복수정당제! 어? 뭔가 생소하진 않은데? 왜냐면 여러분 잠깐 위에 보세요. 국민주권주의의 실현 방안 중에도 복수정당제 나와 있죠. 자유민주주의의 실현 방안에도 복수정당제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우리 뒤에서 배우겠지만 복수정당제의 반대는요, 우리가 일당제 혹은 일당 독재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즉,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정당이 여러 개 있어야지만 국민들의 자유로운 정당 활동이 보장되는 거겠죠. 만약에 정당이 여러 개 있지 않고 하나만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 하나의 정당이 독재할 수 있겠죠. 독재 정치가 되다 보면 국민의 인권이 보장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유민주주의와 어긋나는 내용이 되는 거겠죠.
따라서 자유민주주의의 실현 방안에는 복수정당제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의아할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요, 복수정당제가 시험 문제 만약에 나왔어요. 자유민주주의 실현 방안이라고 해야 돼요? 국민주권주의 실현 방안이라고 해야 돼요? 이럴 때에는 만약에 제시문에 한번 이렇게 진짜 기출된 적이 있어요. 제시문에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다 나왔거든요. 그리고 선지, 정답이 되는 선지가 뭐였냐면요. 복수정당제는 둘 다를 위한 실현 방안이다 라고 나왔어요. 맞아요. 둘 다를 위한 실현 방안, 복수정당제가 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은 우리 자유민주주의에서 민주주의를 구현하기 위한 여러 가지 원리 중에 국민주권주의를 뗄래야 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즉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주권주의는 정말 딱 떨어지는 요소는 아닌 거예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조금 붙어있는 건데 그 붙어있는 요소 중에 하나로 우리는 복수정당제를 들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되셨어요? 그리고 민주주의와 국민주권주의를 뭐 딱 떨어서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둘이 어느 정도는 조금 붙는 내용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복지국가의 원리부터는요, 앞에 두 가지 내용보다는 딱딱 떨어지는 내용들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국가의 원리보다 국민에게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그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원리입니다. 관련 규정 한번 볼게요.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적어도 모든 국민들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고, 그래서 관련된 내용 이렇게 또 헌법 규정에도 나와 있고요. 백십구 조 이 항 한번 볼게요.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성장 및 안정을 위해서 적정한 소득 분배를 유지하고 국가가 개입하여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 거죠. 즉 국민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해서 실현 방안 볼게요. 국가의 사회보장 및 사회복지 증진의 의무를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국가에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 거냐면요. 인간다운 삶의 보장을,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국가에 요구할 수 있는 사회권을 보장하고 되는 겁니다. 저희 사회권 요거 하나 포인트 잡아주시고요. 뭐 여성 및 연소 근로자의 특별보호, 근로자에 대한 적정임금 보장과 최저임금제 모두 다 무엇과 연결되는 겁니까? 이제 포인트 잡으세요. 결국 복지국가의 원리는 아, 모든 국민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과 연결되는 거구나. 두 번째, 그래서 이를 위해 국가가 개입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거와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국제평화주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평화주의는요, 국제질서를 존중하고 세계평화와 인류의 공동번영을 위해 노력하자라고 하는 원리예요. 근데 이런 원리가 뭐 이런 원리 왜 들어갔을까요? 쉽게. 아, 이런 국제평화주의가 들어가게 된 배경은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한 반성으로 반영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돼요. 아, 이제 우리 싸우지 말자. 우리 전 세계적으로 인류 공동의 번영을 위해서 싸우지 말고 같이 한번 노력해보자 라고 하는 게 바로 국제평화주의입니다. 즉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이에 대한 반성으로 등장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 의미는 어렵지 않고요. 사실은 관련 규정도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건 밖으로는 항구적인, 쉽게 영원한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자. 대한민국은 국제평화의 유지에 노력하고, 여긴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 여기 한번 밑줄 쳐보세요. 일단 여기다. 침략 전쟁을 부인합니다. 이거 선생님 밑에 실현 방안 넘어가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해 줄게요. 일단 여기다 침략에다가 하나만 동그라미 쳐주세요. 침략 전쟁을 부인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세 번째 조항 한번 볼게요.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의 동그라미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부연 설명 하나만 적어볼게요. 이때 국내법은요, 헌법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법은 단계적 구조를 이루고 있었죠. 헌법보다 하위 법규, 이를테면 법률과 같은 헌법보다 하위 법규와 같은 효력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 헌법과 같은 효력을 가지는 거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 하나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외국인은요, 국제법과 조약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그 지위가 보장된다라고 하는 내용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현 방안을 하나씩 한번 연결시켜 보도록 할게요. 국제평화, 세계평화를 위해서요. 제일 첫 번째, 침략 전쟁은 부인합니다. 침략 전쟁이 뭐냐면요, 국제법상 금지되어 있는 위법한 전쟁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침략 전쟁 뭐라고요? 국제법상 금지되어 있는 위법한 전쟁이에요. 뭐 이를테면은 영토 확장을 위해서 막 이렇게 전쟁을 벌이는 거야. 막 저 나라를 내가 식민지로 할 거야 라고 하는 야욕을 가지고 벌이는 그런 전쟁 같은 거예요. 그러한 침략 전쟁은 부인합니다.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선지 아예 적어드릴게요. 모든 전쟁을 부인하는 거는 아닙니다. 무엇만 부인하는 겁니까? 침략전쟁, 국제법상 위법한 전쟁만 부인하는 겁니다. 즉 하나만 더 적어주세요. 방어전쟁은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즉 방어를 위한 전쟁은 허용된다 라고 하는 표현까지 여러분이 요거 시험 문제에서 선지로, 함정 선지로 매우 매우 자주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볼게요. 외국인의 지위를 보장해 주는데 무엇에 따라서 보장해 주냐면 상호주의에 따라서 보장해 줍니다. 우리 상호주의가 상호작용할 때 그 상호야. 즉, 어, 외국에서 우리 자국민을 보호해 주는 것만큼 외국인을 보호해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쉬운 표현으로는 어, 너네 나라에서 우리나라 국민들 보호해주는 것만큼 너네 나라 국민들 우리도 보호해줄 거야 라고 하는 상호주의 원칙에 따른 외국인의 지위 보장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국제법을 존중합니다. 그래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 갖는데 이때 국내법 헌법이다? 아니다. 헌법보다 하위법규를 의미하는 겁니다. 뭐 마지막 실현 방안은 어렵지 않았죠. 여러분이 국제평화주의에서는요, 시험 문제 함정으로 자주 나오는 침략전쟁의 부인 꼭 기억해 주세요. 모든 전쟁을 부인하는 건 아니다. 방어를 위한 전쟁은 허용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평화통일 지향입니다. 자, 우리 평화통일 지향은요, 말 그대로 우리나라의 통일을 평화적인 방법으로 추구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평화통일 지향은 남북 분단이라는 역사적인 상황이 반영된 원리이다. 이거 시험 문제 평가원 기출 선지로 나온 적 있습니다. 남북 분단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상황에 따라 우리 헌법만이 갖는 기본 원리입니다. 뭐 관련 규정은 어렵지 않습니다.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해서 통일을 지향하며 이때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해야 된다. 대통령은 조국의 평화 통일을 위한 성실한 의무를 진다라는 내용 나와 있고요. 실현 방안은 훨씬 더 쉬워요. 평화통일 정책 수립과 실천, 대통령에게 조국의 평화통일을 위해 노력할 의무를 부과하는 거고요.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라는 걸 설치해서 대통령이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할 때 자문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뭐 남북 교류의 협력을 추진하기도 하고요. 뭐 평화통일 지향은 여러분이 워딩 그 자체로 그냥 가볍게 읽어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화국가의 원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화국가의 원리는요, 두 가지로 구성된다라는 거 우리 개념 디딤을 통해서 봤었습니다. 문화의 자율성을 인정하면서 국가가 문화를 보호하고 발전시켜야 된다라는 원리, 우리 개념 디딤에서도 이렇게 음표 그리고 두 가지로 나누었었죠. 자, 우리 관련 규정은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난다. 우리 이런 문화 갖고 있다. 그래서 국가는 전통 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해야 된다. 국가는 평생 교육을 진흥해야 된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실현 방안도요, 위에 관련 규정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전통 문화를 진흥하자, 우리 문화의 자율성을 인정하자, 종교, 학문, 예술활동의 자유를 보장하자 라고 하는 내용까지는 어렵지 않죠. 근데 요 두 가지 내용, 특히 삼십일 조 오 항과 관련된 내용, 평생교육진흥 그리고 의무교육제도 실시가 조금 여러분이 헷갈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 국가는요, 문화를 발전시키고요. 특히 전통 문화를 계승시켜야 돼요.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뭘까요? 가르치면 돼요. 자, 우리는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서, 즉 가르쳐서 교육을 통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생교육의 진흥, 의무교육 제도 실시 등등이 문화국가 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아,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가르치는 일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여러분이 연결지어서 생각해 주시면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